안녕하세요. 일본에 거주하고 있는 라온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굿즈는 바로 앙스타 피쿠리아입니다. 이 굿즈 같은 경우는 너무 유명해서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이렇게 보이는 대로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는 굿즈예요. 그래서 이게 일 탄, 이 탄으로 나눠져 있는데 이 일 탄에는
트릭스타, 유성대, 에덴, 트윙크, 크레이지비, 아카츠키, 그리고 스위치가 들어있는 박스고요. 제가 이게 총 이십오 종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보면은 한 박스에 열네 팩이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열네 팩이면 그 열네 팩이 한 팩에 두 장씩 들어있으니까 총 스물여덟 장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스물다섯 종은 다 오는 것 같고 그 세 장이 아마 겹쳐서 그 홀로그램으로 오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오시가 홀로그램으로 와야 오시를 두 장 얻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전 종류는 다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메루카리에서 구입을 한 제품이어가지고 일단 박스에서 내용물을 꺼내서 따로 포장을 해주셔서 박스는 개봉이 미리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박스를 열면 이렇게 개봉이 안 된 피쿠리아가 들어있고요. 열네 팩이 맞는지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딱 열 팩이 맞네요. 그럼 이제 정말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섞어 놓을게요. 정말 제 랜덤을, 랜덤일 때 과연 홀로그램이 언제쯤 와줄지도 궁금해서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박스에서 한 장씩 하나씩 꺼내볼게요. 첫 번째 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가장 먼저 와주는 건 누굴지. 어, 어, 엄청, 엄청난데? 어, 손으로 까지긴 하는데 접착력이 어마어마한데요?
어, 위험해. 첫 번째 팩.
이거부터 꺼내볼게요. 하나, 아, 이렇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쿠로! 가장 먼저 와준 건 쿠로예요. 쿠로가 가장 먼저 와줬고요. 그 다음으로 와준 건 하나, 둘, 셋! 아! 실패했어. <laughs> 하나, 둘, 셋! 스바루! 스바루가 와줬어요. 일단 둘 다 레어는 아니었는데 이렇게 와주었습니다. 너무 예쁘네요, 진짜. 하트 모양이에요, 하트 모양.
두 번째 팩도 열어볼게요.
어, 역시 단단하네요. 제대로 깔 수 있나? <laughs> 어, 다 이렇게. <laughs> 가장 먼저 와준 건 스바루랑 쿠로였는데 아직 홀로그램은 와주지 않았습니다. 자, 다음으로 와주는 건 누굴지?
하나, 둘, 셋. 어, 홀로그램이에요. 어, 보이죠? 홀로그램이에요. 어, 마오가 와줬네요. 저번부터 레어로 마오가 자주 와줬는데 이번에 마오가 와줬습니다. 혼자 빛나고 있어요. 첫 번째 레어는 마오였습니다. 이제 두 장 남았어요. 하나, 둘, 셋. 치아키! 치아키가 와줬어요. 일단 트릭스타가 두 명이나 먼저 와줬네요.
세 번째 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건 이런 거 여는 거에 소질이 없어가지고. 어, 어 됐다.
다음으로 와준 건 하나, 둘, 셋. 미도리! 유성대가 연속으로 와줬습니다. 미도리가 와줬고요. 다음은 하나, 둘, 셋. 준! 준이 와줬어요.
어, 역시 이렇게. 어. <laughs> 여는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게 완전 종이가 어, 고약이네요.
다음으로 와준 건 하나, 둘, 셋. 린네! 웬일이야, 빨려졌네요. 린네가 와줬어요. 그 다음으로 와주는 건 하나, 둘, 셋. 케이토, 케이토가 와줬네요. 케이토가 와주었습니다.
어, 딴따. 음, <laughs> 깨끗이 깔 수가 있나?
하나, 둘, 셋. 니키! 니키가 와줬어요. 니키도 너무 귀여워. 하나, 둘, 셋. 호쿠토, 호쿠토가 와줬어요.
다음 팩 열어볼게요. 어,
하나, 둘, 셋. 시노부, 시노부. 귀여워. 하나, 둘, 셋. 나기사, 나기사가 와줬어요.
어, 어, 깨끗이.
계속 이렇게. <laughs>
다음 팩 하나, 둘, 셋. 나츠메. 다음은 하나, 둘, 셋. 어, 히나타. 히나타가 와줬어요.
다음 팩 열어볼게요.
어, 하나, 둘, 셋. 미도리. 하나, 둘, 셋. 히메루.
다음 팩! 마지막 레어는 누구일지 궁금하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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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일 잘 까진 것 같아요. <laughs>
다음은 누구지? 하나, 둘, 셋. 히요리. 히요리가 드디어 와줬습니다. 이렇게 히요리가 와줬고요. 다음은 하나, 둘, 셋. 유타. 유타 와줬어요.
다음 팩도 조심스럽게 열어볼게요.
다음 팩. 하나, 둘, 셋. 이바라. 이바라가 와줬어요. 그리고 하나, 둘, 셋. 소마. 다음 팩. 하나, 둘, 셋. 마오. 일반 마오도 왔어요. 그리고 하나, 둘, 셋. <laughs> 아, 츠무기. 츠무기가 와줬어요. 세 팩이 남았습니다.
까볼게요. 어, 어, 어. <laughs> 제대로 까지지가 않지? 한 번도 제대로 깐 적이 없네. 저만 이런가요? 저만 이렇게 엉망으로 까나요? 어, 어, 너무, 너무 단단해요. 이건, 아, 이건 어쩔 수 없다. <laughs> 어, 이거 완전, 음.
하나, 둘, 셋. 헉! 소마. 마지막 홀로그램은 소마였어요. 하나, 둘, 셋. 소라. 스위치도 다 와줬네요. 귀여운 소라.
누가 안 와줬지? 코하쿠 안 와줬지 않았나요? 코하쿠도 안 왔고, 카나타도 안 왔고, 어, 어. 음, <laughs> 마지막까지 이러네요. 아, 다음, 다음.
팩은 예쁘게 깔 수 있으려나? 하나, 둘, 셋. 쿼크. 말하자마자 와줬습니다. 하나, 둘, 셋. 아, 테토라가 안 왔었네요. 테토라 와줬어요. 대충 누구시, 누가 남았는지 다들 알, 알겠죠?
하나, 둘, 셋. 카나타 와줬고, 진짜 마지막은 하나, 둘, 셋! 마코토였습니다. 이렇게 마지막까지 다 와줬어요. 일단 저한테 와준 레어는 마오, 그리고 소마. 어, 저번에 파쇼쿠라에서도 소마랑 마오랑 하코오시로 와줬었는데, 그리고 한 명은 미도리까지 이렇게 세 명이 저한테는 와주었습니다. 홀로그램. 음, 너무 예쁘네요, 홀로그램. 이렇게 보고 실물로 보고 싶었던 피쿠리아까지 개봉을 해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은 피쿠리아 두 번째 박스 이 탄이라고 해야 되나? 이 탄 박스도 개봉하는 영상을 들고 올게요. 그건 아마 박스채로 올 것 같아서, 굿즈샵에서 산 거라 박스채로 올 것 같아서 아예 박스 개봉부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그럼 안녕!